직접 타봐! 타! 나한테 와! 내가 할게. 안녕하세요. 천궁마마입니다. 일단 먼저 얘기를 하자면, 나는 지금 무속의 길을 내가 10년 넘게 가고 있지만은 지금도 난 작두를 굉장히 많이 탔거든. 근데 난 지금도 솔직히 말하지만 작두 탈 때마다 무서워. 솔직히 처음 탈 때도 무서웠고, 왜? 뭐 겁이 많아서? 뭐 그럼 겁이 많을 수도 있지. 근데 나도 사람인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. 왜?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래 저 칼날이 무딘 칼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지만 나는 알잖아. 뭐를 알아? 처음에 탈 때도 칼 위에 서는 게 무섭다고 내가 그거를 가진 이유가, 작두를 처음에 작두를 갈아. 날카롭게 날을 세워서 갈아. 그거를 봤는데 어떻게 공포가 안 와. 먼저 가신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내가 많이 질문을 했어. 작두 탈 때 안 아파요? 궁금하잖아, 인간으로. 사실이니까. 그러면 하나도 안 아파, 하나도 안 아파. 작두 어떻게 타요? 나 탈 수 있을까? 그러면은 신이 오르면 다 타게 돼 있어. 그게 네가 타는 거냐? 신이 실리면 다 타게 돼 있어. 무속의 선생님들이 나한테 이제 처음에 작두 타기 전에 해주셨던 말씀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렇다 하니까 그걸 뭐 믿고 가는데, 지금 건 십몇 년을 지금도 나는 작두를 타지만 지금도 매번 작두를 탈 때마다 나는 안 무섭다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거짓말이다. 무서워. 왜? 탈 때마다 작두를 가라. 날이 시퍼렇게 서야지 안 다치는 거지, 날이 무디거나 그러면 오히려 더 다친다 라는 말이 있어. 왜 그런지는 몰라. 솔직히 그 부분은. 작두를 탈 때마다 작두 날 세워주세요. 마음은 되게 무서워. 근데 작두 날 세워주세요. 그러면 얇은 종이 한 장에도 작두 칼날에 이렇게 싹 대면 싹 하고 종이도 막 찢어지고 막 이래. 칼날이. 날이 서 있는지 안 서 있는지를 보이는 게 있어. 그래서 이제 작두 타시는 역할을 하시기 전에, 행위를 하시기 전에 과일이든 뭐가 되든 그 칼날에다가 이렇게 쭉쭉 한번 해본단 말이야. 그러면 뭐 과일이 이렇게 쫙쫙쫙 막 이렇게 쓸려. 진짜 쓸리듯이. 이거를 보여주는 거야. 왜 날이 그만큼 섰다라는 걸 우리도 확인을 하는 거고, 그걸 보는 사람들도 확인을 하는 거야. 작두 탈 때마다 발바닥 더럽게 아프다. 그럼 이 얘기하면 아, 네가 작두를 못 타서 그래, 신이 제대로 안 실려서 그래 뭐라고 할 수 있어. 단지 내가 신기한 건 뭐냐면, 아니 생각을 해봐. 우리가 이런 뭐 무딘 날이어도 좋다 이거야. 면적이 좁은 그 쇠붙이에 올라서봐. 그럼 본인도 발바닥 아파 안 아파? 아파. 우리가 요만한 구슬을 하나 밟아도 아 이렇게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딱 쓰는데 왜 그 통증이 없어? 그래서 내가 처음 작두 탔을 때 내려와가지고 발 그렇게 아프구만 내가 이러고 얘기했단 말이야. 내려와서 발바닥을 보면 진짜 그 선이 선명하게 나. 배진만 났는 것 뿐이라는 거, 그게 신기한 거지. 선명하게 나. 아무튼 본인들도 아무튼 집에서 해봐. 이제 이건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우리 무속에서 왜 작두를 타냐, 쇼를 하기 위해서? 그건 아니야. 그러니까 작두를 타는 거는 장군님의 어떤 위엄을 보여주는 거고, 작두를 타시는 장군님이 내 몸에 실려야지만 작두를 탈 수 있는 거거든.
그런 장군님의 어떤 위엄과 영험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그런 쇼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신의 과시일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작두를 타는 데 있어서는 이제 액운 같은 거, 나쁜 살 이런 것들을 무당들이 칼날 위에 올라서면서 그거를 다 털어버리는 역할을 하는 거야. 막아내는 역할을 하는 거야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쩐 굉장히 안 좋은 위험에 처해 있거나 관재든 뭐 사고든 그랬을 때 작두굿을 해서 그거를 소멸시키는 거거든. 작두는 쇼가 아니다. 왜 쇼가 아니냐라는 걸 얘기를 해줄게. 작두를 타시면서 다치신 분들이 나왔어. 작두 칼날을 꽂힌 걸 보셨고, 우리가 작두를 타기 전에 작두를 갖고 논다라 그래. 작두뿐만이 아니라 구는 칼이든 어떤 칼을 뚜를 갖고 내가 내 몸에다가 막 이렇게 했을 때, 그래 피가 철철 나는 거 이런 게 아니지만 그날 일하고 난 다음날 보면 우리가 칼 이렇게 비면 어떤 느낌인지 알지? 그게 선명하게 나와 있어. 그 다음날 되면 흔적이 아니라 진짜 피 맺혀 보이듯이 쫙쫙쫙 그어져 있어. 근데 이게 그 다음날이 되잖아? 그럼 그 선이 싹 사라지고 거기 그냥 멍만 들어. 자, 이런 현상은 실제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야, 내 몸에서. 그래서 쇼를 할 수 없다. 직접 타봐! 타! 나한테 와! 내가 칼날 줄게. 시퍼렇게 갈아가지고 줄 테니까 올라가. 올라가고 난 다음에 쇼라고 얘기해라 이거야. 이씨.